아니 첫날에 개같이 쓴 게 너잖아. 그냥 악플이나 쳐.
정신과 약이니 뭐니.
우리의 밑바닥인 애들은 혹시 안락사를 시켜야 돼요. 죽은 시체 되셔가지고 다람쥐 먹이로 되시면 안 되나요?
제가
어머니님? 님은 근데 김밥 천국밖에 못 가시잖아요.
님은 저기 오뎅집 밖에 못 가잖아요.
네? 오뎅집 뭔 말이세요?
포장마차요, 개새끼.
님 포장마차 엎어지셨잖아요. 용역들한테. 예? 자릿세 안 낸다고 붕어빵 거 천 원에 세 개 파시는 거 다 엎어져가지고 어떡해요. 그거 팥 존나 남았는데. 예?
여기는 모니터링 대가리 깨부셔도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아, 그렇게 해드릴게요. 어디세요?
저 인천 서구 저기 청라예요.
청라 어디요?
청라 청나라요.
<laughs>
병신이세요?
예, 병신이에요.
저는 당곡의 당나라거든요.
<laughs> 이걸 봤네.
둘이 콩짝이 잘 맞는다.
예, 저희는 환상의 콤비예요.
저는 그 이제 티몬과 품바가 생각나거든요.
네.
아, 설아님 어떤 외모를 가지셨길래요?
수 있잖아요.
설아님 그냥 초파리 돌연변이 같이 생겼으면서 뭘 그렇게 남을 디스하시고 깎아내리세요.
코트님 돼지잖아요. 나태함에 빠진 못생김이잖아요. 해요.
그럼 설아님은 파키케팔로사우루스잖아요.
<laughs> 그 대가리 벗겨진 새끼.
왜 가까운 데 있는 그 느티나무에다 왜 자꾸 박치기 해대세요? 왜 전봇대에다 박치기 하세요?
아,
왜 가만히 서 있는 육 톤 트럭에다 박치기 하세요?
왜 박치기하고 전치 육 주 나오세요? <laughs> 힘이 없어가지고 대가리만 벗겨져서.
아니 근데 북치고 장구치고 있어
북치고 장구치는 거죠.
음.
아까.
예, 북치고 장구 쳐서 이거 제, 재밌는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예.
아니 저희는 북치고 장구 치는데 금익님은 벽돌 나르고 지게 나르시잖아요. 그것보다는 <laughs> 북치고 장구.
아니 아니 웃겨요?
저는 평생 저렇게 사실 분이라.
설아님은 근데 어떤 인생을 살기실래 그렇게 남을 비방하세요?
그냥 박치기 하는 인생이죠 뭐.
그 말 끊으실 거예요? 백정 새끼들아.
학교쌤이 왜 지각 체크했다고 그대로 <laughs> 머리 수직각도로 구십 도 만드신 다음에 들이받으려고 하세요? <laughs> 설아님.
아, 근데 설아니 왜 저렇게 정월 대보름 때 이렇게 남들은 망치나 이런 걸로 까먹는데 왜 본인은 박치기?
제가 말, 앞서 말씀드리지만 두 분이 이렇게
지금
아니 아니 얘네 미친 거야? 왜 이래?
집 아니 왜 엘리베이터 버튼을 손으로 안 누르시고 <laughs> 머리로 해결하려고 하세요? 설아님.
과장님, 제재 좀 해주세요. 상처받,
왜 문 안 닫히니까 자꾸 닫기 버튼 대가리로 계속 누르세요?
과장님.
아니 아니 잠시만요, 사장님.
아, 족같네, 진짜.
버러지 새끼죠, 버러지 새끼.
고마워요. 제 이름 버러지 지어주시고.
님 엄마가 동네 시장에서 시금치 오천 원에 팔면서 힘겹게 일하시는데
아니 그리고 그리고 님이 저한테 자
아니 하지 마세요.
님은 그런 버러지가.
전기씨 왜 그러세요? 왜 본인 잘 쌓아오는 이미지로 오늘 다 날리시려고 그러세요?
아, 지금 화장실에서 할아버지가 김치찌개로 머리 감아도 그냥 토크만 하니까 사실상 답이 없다는 거죠.
죄송한데 본인
아니 너무
저런 방장 같은 새끼는. 그냥 계룡산 등산하시다가 그냥 자연산 진드기 맞고 죽으시면 안 되나요? 방장님?
아니 왜 그러세요?
저는
도봉산 절벽에서 그냥 굴러떨어지시면 안 되나?
아 죄송해요. 제가 도봉산을 어딘지 몰라요.
예. 그냥 죽은 시체 되셔가지고 다람쥐 먹이로 되시면 안 되나요?
제가 다람쥐 안 좋아해요.
어머니님?
님 같은 쓰레기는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
아니, 님들 아니라, 아니요, 님 두 분이서 너무.
시체가 돼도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링크를 띄워주면 안 돼요? 안 되나요? 제 소개를? 이, 이거 한번 봐봐요.
예?
카페 이름이 왜 천사의 휴식처죠? 부모님의 시선에서 님은 악마일 텐데.
악마까지.
<laughs>
이 방에서 어떤 사람이랑 탕두육 게임에서 지면은 그거 하대, 하, 하, 하대요.
계세요, 그냥.
탕두유 게임이요?
탕두육.
탕싸 죽이기 전에 그냥 가만히 계세요. 요즘에 그냥
내내가 있어요, 내내가.
네네님이
우주비행기가 했어요.
아, 왜 뭐라 하세요?
우두,
우주비행기가 했어요.
제가 안 했다니까요, 진짜로.
우두 비행이 아니고요. 우두 비행이 아니고요. 이 히바우두 같은 년아. 우주, 우주 비행이에요.
<laughs>
근데 진짜 공개해야겠다. 안 되겠다. 저번에 백, 저기 국밥집에서 사진 찍은 거 프사해놓은 거 공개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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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니.
아,
사진은, 저 사진은 그, 코트님만 보라고 제가 보낸 거잖아요.
아니, 아니 나 지금 사진첩에 사진이 이런 거밖에 없네.
저거 공개하시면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전기씨 사진도 공개합니다. 이참에.
아, 이거는 님한테 보여준 건데. 아, 이때 제가 원푸드 다이어트 할 때 먹었던 거거든요.
어,
원푸드 다이어트 할 때 이거 먹고 제가 살 좀 좀 뺐죠. 예, 제가.
효과, 효과 좀 보셨나요?
예.
방이 되게 예의 있는 방이네요.
아,
네네. 아, 그럼 저희도 격식을 차려야겠네요.
네.
방장님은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저 방탈출 게임 하는 거.
방탈출이요? 근데 탈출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갇히나요?
직원분이 들어와서 어떻게 탈출하는지 알려주세요.
아, 그럼 재미가 없네. 저는 방탈출을 하면 소우처럼 막 염산이 이렇게 나, 나오고 막 이런 게 좀 방이 점점 좁아지고 예, 압축당해서 막 죽고 <laughs> 이런 게 좀 재밌거든요.
네, 해야 될 것
친구 두 명 왔는데 한 명은 막 죽어있고 이런 게 좀 재밌거든요.
안 오고. 예, 예. 그런 데서 이제 인생의 진짜 진리를 맛보잖아요.
저는 스파르타식으로 자랐거든요.
부서지지 않나.
친구를 짓밟고 올라와야만 생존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전 대학교 그 수능도 안 보고 그냥 배틀로얄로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얼마예요? 방탈출 한 번 하는데?
두 명이 들어가면 두 명에서 사만 사천 원인데도 있고요. 네 명,
그것도 타임도 있나요, 혹시? 숏타임하고 롱타임 같은 거.
오호, 띠리린 따라란.
아, 그, 그런 데가 아니에요.
아, 그래도 저는 방장님이 외로울 것 같아요.
되는 건 알아요. 그냥 안 하려고.
왜냐면 방제가 나긋한 목소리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 뭔가 남들이랑 소통하고 싶은 거거든요.
예.
아, 제가 나그타 목소리 되게 좋아해요.
음, 그럼 스푼라디오의 누구 팬이죠?
약간 저 스푼을 안 해가지고.
그럼 포크 아세요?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뭐야.
네.
아,
근데 방장님, 근데 왜 문신한 사람 왜 그렇게 극도로 혐오를 하십니까?
아, 뭐 극도로 혐오하는 건 일련의 사건으로
안 좋은 기억 있어서 그래.
어떤 사건이에요?
문, 문신충들과 사이가 <laughs> 멀어지게 된 사건이 있었죠.
<laughs>
네네.
이렇게 방을 파가지고 이제 그들을 이제
아우, 재미없어.
실제로 저는 그래서 이제 롱패딩 주머니에 사포를 들고 다녀요.
예예.
문신충들을 다 갈아버리려고 <laughs> 사포를 들고 다니거든요. 문신 시술 자체가 구십구 퍼센트가 다 불법이거든요. 이 길가에
문신 시술이 무슨 불법이요?
아, 문신 타투 시술 모르세요?
근데 교강살님.
왜요?
근데 왜 학문자위를 하면서 저한테 자꾸 <laughs> 아니 본인 학문자위 하시는 거 알겠는데 마이크 끄고 하시면 안 돼요? 왜 자꾸 뭘 쑤셔 넣으면서 저한테 제가 무슨 말만 하면 아, 아 이러세요. 그런 왜곡된 성욕을 좀 자제시켜 주세요. 왜 항자를 왜 항자를 하시면서.
아니, 한 애비 뒤진 새끼 누구예요?
아, 바니얼님.
네, 왜요?
왜 이렇게 빠개세요? 여기 퀴어 축제도 아닌데.
예.
미친 새끼야.
아니, 집애비 뒤졌는데 뒤지게 빠개고 있네요.
티팬티 입고 혼자 존나 빠개시네.
근데 제가 이제 내일 파투 시술 받으러 가는데 어디로 갈까요? 파투 잘하는 데 있나요?
타투요? 제가 소개시켜드릴까요?
오미자 수술 받으러 가시나요, 혹시?
아, 된장찌개님.
네.
<laughs>
느금마를 소개시켜주세요, 느금마를.
뒤질래요? 뒤질래요?
아, 된장찌개 <laughs> 애호박이나 넣어 끓여 드세요.
오미자. 저도 여자를 만나긴 만났는데.
느금이요?
아, 교화살님.
아, 저, 저 사람 왜 저래? 돌았냐 이 개새끼들아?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뒤질라고 이 개새끼들이.
아우, 무서워.
아, 요시님.
혹시 동네 시장 바닥에서 굴러온 아줌마도 아니고 왜 그런 구수한 말투를.
네. 아니, 저요.
고등어 오천 원 할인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인상, 인상을 쓰시면서.
어?
이건 안 되겠다.
나는 근데 한 좀 되게 애교 있는 조그만 문신은 이쁜 것 같아요. 여자 이렇게 좀 어, 엉덩이 윗부분, 치골이나 이런 데 있는 문신은 좀
음.
저녁은 뭐 먹을까?
거기까지 어떻게 보셨어요?
매력 있죠. 예.
네.
시골
예. 치골까지 어떻게 봤냐고요?
시선날림은 시선강간하셨어요?
왜 알바생 가슴골 훔쳐보세요?
아니 무슨 알바생이 가슴골을 훔쳐봐요.
그만하세요.
님의, 님의 그 죄명을 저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아, 잠시만요. 여기서 가장 벌벌 떨어야 되는 걸레 청년님이
아, 예. 왜 벌벌 떠죠, 근데 제가? 예.
범죄를 저질른 <laughs> 과거가 있기 때문에.
예. 아, 사실이
교화살님은 저분 거 아시는 분인가요?
그럼요. 깜빡 동기입니다.
아, 저는 잘 모르. <laughs> 예.
저는 교도소를 자진해서 들어가거든요. 범죄자들을 처리하러.
<laughs> 겨울을 보내기 위해서요.
그쵸.